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외연 확장, 아, 대단합니다. 지금 어, 인지도가 평소 어, 충분히 이렇게 국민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김문수 후보죠. 어, 정치 스펙이나 경력, 어, 그리고 과거의 그, 어, 이력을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 김문수라는 사람을 다 잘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정도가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생각외로 언론을 그렇게 많이 못 탔어요, 김문수 후보는. 어, 그래서 인지도 면에서는 국민의힘 후보 중에 말이죠, 홍준표, 한동훈, 뭐 오세훈은 지금 사퇴했습니다만 오세훈, 유승민 등에 비해서도 떨어집니다. 인지도만큼은. 아는 사람은 잘 알지만, 어, 그러니까 백이면 백 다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인지도가 거의 백에 가까운 사람인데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인지도가 글쎄요, 계량화한다 그러면은 한 칠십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김문수가 앞으로 할 일이 많은 겁니다. 어, 기간만 충분하면 충분히 이제 지지율이 더 많이 올라갈 사람인데, 어쨌거나 짧은 기간이 좀 아쉽긴 하지만, 어, 그래도 말이죠, 약 한 사십, 한 오 일 이 정도 남았잖아요. 에, 사십오 일에서 한 오십 일 정도, 정도 남았는데, 에, 하기에 따라서는, 어, 또 이 인지도를 이렇게 대폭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티비에도 나타날 것이고, 어, 티비 이제 광고도 하겠죠. 그러면서 김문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 국민들이 알게 될 겁니다. 김문수의 지금, 어, 정치력, 어, 그리고 이분의 이제 소위 이제 이 전투 본능, 이것이 지금 살아나고 있는데요. 어, 요 얼마 전에 나경원과 햄버거 회동을 가졌었잖아요. 이때 우리 언론에서도 벌써 후보 연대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경원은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한덕수 총리를 유임하겠다라고 하면서 의지를 보이고 있긴 해도, 어, 사실상 그것은 작전상 하는 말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요. 자, 여기 어디입니까? 여기는 채널 A잖아요. 채널 A. 자, 여기는 티비조선, 김문수 나경원 회동, 후보 연대 신호탄, 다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는 사실상 이 두 사람이 손을 잡았다라고 보거든요. 이 공동전선을 통해서 일단 김문수로 이제 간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래 보면 김재원, 김문수, 나경원 햄버거 회동, 나경원 측에서 먼저 제안을 했다. 에, 자, 지금 이 국민의힘의 경선 룰대로 가게 되면요, 안철수가 떨어지는 것으로 나온다 그러네요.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나경원 정도가 지금 예상된다 그러는데, 나경원이냐 안철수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데 지금 한동훈을 오 위권으로 밀어내려고 지금, 어, 하는 어떤 움직임도 없잖아 있죠. 그런데 최근에 한동훈이 좀 올라왔습니다. 어, 그 보시면요, 어, 이 한동훈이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 고정팬이 조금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탄력을 좀 받아가지고 외연도 조금 생겨가지고 최근 지지율 조사를 보게 되면은, 에, 글쎄요, 한동훈이 사 위권 밖으로, 어, 그러니까 사 위 안에 못 들 가능성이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지금 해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또 다른 김문수의 에, 또 정치적 승리라고 할까, 아, 이런 게 또 터졌죠. 이철우 경북지사와 또 회동을 가졌습니다. 이거는 명백하게 연대로 이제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국민의힘 김문수 이철우 회동, 이게 지금 일제히 우리 언론들이 전부 어, 이걸 실시간으로 중계를 다 했죠. 제이티비씨, 어, 케이비에스, 김문수 전 장관, 이철우 경북지사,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방문. 지금 박정희 대통령과 가장 닮은 어, 인물은 김문수 후보죠. 어, 전체적으로 그 기질도 좀 많이 닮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제가 볼 때는. 이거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채널 A 뉴스, 어, 김문수 이철우 긴급회동, 박정희 정신연대. 음, 자, 이런 식으로요. 김문수 이철우 긴급회동 꼭 손, 손 꼭 잡고 함께 가자. 아, 이런 겁니다. 자, 뉴스 티비조선 손잡은 김문수, 어, 이철우. 어, 자, 김문수 피고인 이재명, 이철우 이재명 이긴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좋은 일입니다. 나경원의 이철우에, 이철우 하면 이게 또 친윤으로 이제 분류가 되고요. 어, 최근에는, 어, 이 친윤 그룹에서 믿고 이렇게 이 생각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어, 정치인으로 지금 분류가 됩니다. 자, 요런 어떤, 어, 상황이 이제 발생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언론들이 또 여기 열심히 또 보도하고 있습니다. 김문수 이철우 회동, 김문수 이철우 손잡고 쭉쭉쭉 나오죠. 자, 김문수의 저력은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인품이 아주 원만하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고결한 인품을 갖고 있습니다. 때문에 김문수를 알았던 사람은 예, 책을 지거나 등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예, 그리고 어, 저 사람 나쁜 사람이다. 저놈 저거 아주 교활해. 어, 저놈 좀 싸가지야. 아, 밥맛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인격적으로는 우리 현 정치권에서 가장 완벽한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에, 이거는요, 최근 이십 년 이래로 보더라도 가장 완벽한 인격이 아닌가 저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그게 이제 김문수의 최대 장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유일한 단점은 나이가 조금 있다라는 건데, 트럼프가 지금 팔십 다 된 나이에 대통령 됐잖아요. 이제 칠십사 세입니다. 어, 한덕수 총리는 나이가 한 살 더 많아요. 칠십오 세입니다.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 김문수와 손을 잡는, 어, 후보들이 이렇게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 저는 이렇게 되면요, 김문수, 홍준표, 한동훈, 어, 여기에 이제 나경원이냐 안철수냐, 이제 이 이제 흥미로운 사강 대결이 이제 될 것 같고, 이제 그 후에 일 차전에서 과반이 넘어버리면은 그걸로 끝납니다. 끝나는, 끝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 말이죠. 어, 그런데 그게 아니고, 어, 그럴 경우에는 이제 결선을 또 갑니다. 일, 일 위, 이 위 간에 결선을 하는 거죠. 그때 이제 김문수의 파트너로 누가 될는지 이것도 지금 관심사죠. 지금 이대로 가게 되면은 홍준표 아니면 뭐 한동훈이다, 지금 이런 전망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지금 추세가 한동훈은 지금 좀 올라왔어요. 최근에 좀 올라와가지고 홍준표 쪽에서 상당히 지금 어, 한동훈 견제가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검증을 할 겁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은 한동훈이 과연 저 검증을 통과할 수 있을지 제가 궁금합니다. 김문수 같은 분은 검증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홍준표도 이 정치판에서 워낙 오래 놀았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나왔어요. 검증할 거는 돼지 발전까지 다 나왔고 예전에 무슨 액자 그거 어, 이야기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까지 다 검증이 됐는데 한동훈은 아직 한 번도 검증을 받아본 적 없어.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과연 그 집안 이야기, 처가 이야기, 이야기, 처 이야기 이런 걸 극복할 수 있을는지 에, 저는 글쎄요. 어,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에, 원래 한동훈 같은 저런 스타일이 색깔로 치면 흰색이거든요. 흰색. 원래 흰색은 깨끗해 보이지만 금방 더러워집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흰색 정치인들 중에 망한 정치인 중에 그 좀 훌륭해 보이던 고건 같은 분도 계셨고, 음? 반기문 같은 분도 계셨죠. 이분들이 검증 들어가니까 바로 무너졌잖아요. 그리고 또 대표적인 흰색이 한 분 계셨죠. 어, 이회창 전 총재, 예, 대통령 후보만 세 번 된 분인데요. 이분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결국에는 그 흰색 그 컴플렉스를 극복을 못했죠. 왜냐하면 대쪽이었잖아요. 대쪽은 흰색이거든요. 어디에도 물들지 않은 깨끗한 고고한 색깔이었는데 에, 차떼기로 인해서 그게 사실 많이 훼손이 됐습니다. 한동훈도 굳이 검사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색깔로 치면 흰색이죠. 흰색. 저 흰색은 정치판에서는 원래 잘 안 통해요. 어, 금방 이렇게 무너지기 때문인데 네거티브 혹시, 혹은 검증 들어가게 되면 과연 버틸 수 있을런지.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쫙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부친 이야기, 그 처가 이야기, 장인 이야기, 장인 그 가문 이야기, 처 이야기 막 완전히 그냥 누리 피디는 굳이 그런 거 갖고 방송하고 싶진 않습니다. 근데 그거 벌써 방송하는 사람들도 있더군요. 그리고 뭐 인터넷 커뮤니티 가면 쫙 퍼져 있어요. 저는 그 민주당이 그거 다 쥐고 있다고 보거든. 그래서 과연 한동훈이 그런 것을 통과할 수 있을는지. 자, 그런 면에서 보더라도요. 지금 보면 보수 후보는 무조건 깨끗해야 됩니다. 저쪽에서 백 퍼센트 네거티브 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해요. 그걸 견딜 수 있는 사람, 맷집이 엄청나게 좋거나 아니면 검증할 게 없거나 둘 중에 한 개는 되어야 한다는 거죠. 맷집 좋은 사람은 누군가 하면 이명박 대통령 같은 사람이죠. 어차피 그분은 기업인 출신으로 흙을 만진 사람이잖아요. 예? 그런 사람은 어차피 저게 때가 묻어 있다라고 보기 쉬워요. 그래서 때려도 잘 먹히지가 않습니다. 이재명도 그런 유, 유형이죠. 걸어온 길이 그야말로 어, 어, 험한 길을 걸어온 사람 아닙니까? 막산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재명은 기본적으로 깨끗하다고 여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 흰색이 아닌 거야, 이재명도. 그러니까 얼룩덜룩한 그런 색깔이야. 그러니까 뭔가 때려봐도 색깔 하나 더 들어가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잘 안 먹혀, 저 네거티브가 이재명한테는. 이명박 대통령도 대통령 될 때 뭐 완전히 그냥 압도적으로 가버렸잖아요. 예선이 어려웠죠. 박근혜 대통령하고. 본선에서는 너무도 쉽게 땅 짚고 헤엄치기로 이겨버렸다고. 당시 뭐 비비케이가 어쩌고 저쩌고 다스가 어쩌고 저쩌고 막 때렸지만 하나도 안 먹혔거든.
그런데 그런 사람은 색깔이 흰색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얼룩덜룩한 색깔, 일을 했던 뭐 어쨌거나 이런저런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이미 세탁이 다 된 사람들인데 한동훈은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죠. 자, 아무튼요, 그런 것도 고려하면서 후보를 골라야 됩니다. 자, 아무튼 김문수의 지금 어, 엄청난 어떤 잠재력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나경원의 이철우의 에, 저는 또 다른 후보가 또 연대를 어, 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앞으로 김문수 대 과연 한, 어, 한덕수 총리가 출마하느냐, 그럴 경우에는 거대한 빅뱅이 터지겠죠. 그 효과로 이재명을 잡을 수도 있을 겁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경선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못을 박았네요. 어, 뭐 결국 이제 한덕수 총리가 출마 안 할 가능성도 있고, 출마할 경우에는 국민의힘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에, 무소속으로 나간다라는 이야기죠. 자, 무소속 후에 이 이제 스테이지 투가 있습니다. 스테이지 투. 이런 게 있죠. 국민의힘 경선 후보들 이탈에 반명 빅텐트론까지 등장했다. 에, 국민의힘 경선 일 위와 하고 장외 이제 후보들끼리 또 이렇게 단일화하는 과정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거죠, 지금. 에, 지금 뭐 보도 나갔습니다. 유승민도 지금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나올 것 같다 그러죠. 무, 유승민도. 에, 저쪽 야권도 김두관도 지금 탈당해서 무소속 출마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소속 어, 지금 잔치가 지금 일어날 것 같은데, 자, 아무튼 국민의힘 경선은 현재 김문수냐 뭐 다른 사람이냐 이걸로 지금 굳어졌고요. 자, 거기서 일 위 하는 사람이 장외에 에, 한덕수가 포함된 어떤 그런 그룹이 있다 그러면요, 거기 사람들하고 다시 별도의 에, 단일화 과정을 거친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한덕수의 국민의힘 입당은 어쨌거나 없는 것으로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요동, 요동치는 대선 제삼 지대 반명 빅텐트 급부상. 여기 반명 빅텐트라는 게 뭐겠습니까? 이재명 세력 빼고 다 하나로 이렇게 섞어내겠다라는 거죠. 어, 제 생각에는요, 윤 대통령 생각도 이거예요. 네, 이거 아니고는 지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긴다라는 보장도 없어요, 사실은. 그러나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게 요거죠. 가능성이 그나마도 가장 높은 게, 에, 유력 후보 경선 불참 제삼 지대 구축 전망. 유력 후보 누구겠습니까? 이게 한덕수 총리를 말하고요. 에, 국민의힘 경선은 결국 이게 이제 본선을 가는 마지막 관문이 아니고, 어, 또 다른 관문 앞에 있는 예선이 돼버렸죠. 예선이. 그, 자, 새미래민주 이낙연 전 총리 정중동 행보. 이낙연 같은 사람이 지금 반명, 어? 예, 이 빅텐트 속에 들어올 수 있느냐, 이것도 앞으로 이제 관건입니다.
이남, 이낙연은 분명히 저쪽 민주당 쪽 사람이잖아요. 지금은 좀 탈당해서 별도의 이제 당을 만들었지만 반명이라고 했을 때 반명 빅텐트에 에, 이낙연도 들어가느냐라는 겁니다. 이낙연도. 이제 이것도 앞으로 이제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란 정권 이인자 한덕수로 단일화 꿈, 어, 드라마 꿈꾸는 국민의힘. 에, 자, 이게 지금 저쪽 이제 개딸들 혹은 좌파 언론들이 경계하는 시나리오 중에 한 개가 이거죠. 어, 한덕수를 띄우려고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경선 시작도 전에 노무현, 정몽준처럼 인물 상황 다른데도 희망회로 돌리고 있다. 어, 그 과거에 노무현, 정몽준 그 단일화 과정을 국민의힘이 지금 재현하려고 한다. 국민의힘 후보하고 한덕수하고 단일화 과정 속에서 지지율을 끌어올리려고 한다. 사실 국민의힘에서 가령 김문수가 일 위 한다고 했을 때요, 이 한덕수 총리하고는 서로 약간 접점이 있기는 있, 있어도 조금 상이하잖아요. 근데 그 두 사람이 결합하게 되면 엄청나게 큰 시너지 효과가 터지겠죠. 어, 굉장히 큰 외연이 생깁니다. 오른쪽으로도 큰 외연이 생기고 왼쪽으로도 큰 외연이 생기는 거죠. 이제 그것을 노리고 어, 지금 단일화 과정을 밟고 있다라고 저들이 지금 쫄고 있는 거죠. 예, 의심을 하고 있다, 쫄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한덕수 견제 들어가는 민주당. 민주당이 지금 한덕수 효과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부담스러워하는 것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분이 호남 출신이라서 그래요, 일단은. 그리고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 때 에, 국무총리를 했다라는 것도 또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여야 모두에 대해서 이렇게 지분을 갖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에, 이 붐이 일어날 경우 어, 사실 바람을 타게 되면은 어, 이재명의 아성을 위협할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의심 때문에, 그런 어, 어, 불안 때문에 이들이 한덕수 권한대행을 견제하고 있죠. 그렇지만 탄핵은 못해요. 탄핵하면 한덕수 주가가 막 올라갑니다. 만일에 저들이 탄핵해주면 이건 바로 한덕수 대통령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근데 그걸 알기 때문에 저들이 탄핵까지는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의기장만 놓는 거죠. 마은혁 재판관 넉장 임명 직무유기 고발, 에, 시민 헌법재판관 지명행위 월권으로 고발, 이런 정도만 할 수 하고 있다. 자, 보수 진영 이 위 오른 한덕수 전략적 모호성 일단 유지. 한덕수 총리도 이분이 이제 여간, 어, 뭐 보통 여간내기라 그러죠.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 이 사람 벌써 프로가 됐어요. 어, 가볍게 처신하지 않는 것, 이거 자체가 몸값을 계속해서 지금 올리는 거거든. 자신의 존재감을 계속 키우고 있는 겁니다. 리얼미터 첫 조사 들어가서 팔 점 육 퍼센트, 김문수가 십 점 몇 퍼센트 나왔잖아요. 한 이 퍼센트 정도 차이 났는데 거의 붙었다고 봐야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분이 국민의힘으로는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보면은, 자, 이쪽에서는 김문수, 자, 이쪽에서는 한덕수, 어, 이 과정 속에서 이제 빅뱅이 터져야 됩니다. 빅뱅. 음, 근데 출마 안 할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출마하게 되면 이분도 분명히 저 민주당 쪽으로부터 어, 저격을 당할 겁니다. 소위 검정이란 이름의 저격인데, 에, 다행히 저격할 거리가 없다면 관계가 없지만 또 모르거든요. 과거 고건 전 총리라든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같은 사람은 뭐 검정 들어가자 바로 그냥 푹쑥 주저앉아 버리더라고. 그것처럼요, 사람 이름 모르는 겁니다. 자, 이재명과 가상 양자 대결에서는 현재로서는 그 경쟁력이 약간의 차이지만 어, 지금 가장 좋은 것으로 지금 나타났다. 하나의 여론조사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정확하게 숫자가 나왔던데요. 예, 뭐 육십 명, 어, 넘는 육십사 명이라 그러더라고. 정확하게 반 수인데요. 딱 반이죠. 백팔 명의 반, 육십사 명이 한덕수 총리 이 출마를, 어, 촉구하는 그 서명에 지금 들어가 있다 그러죠. 자, 그 사람들이 한덕수 총리가 만일에 국민의힘에 입당하게 되면 한덕수 쪽으로 이제 갈 사람들이 상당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 그, 지금 그런데 한덕수 총리는 어, 국민의힘에는 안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거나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어, 뭔가 이렇게 흥미로운 요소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국민의힘에 들어와 버리면은 흥미로운 요소가 하나로 끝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외곽에 있으면은 나중에 또 단일화하는 과정이 또 거쳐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더욱더 흥미 요소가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럴 때마다 계속해서 컨벤션 효과가 터집니다. 컨벤션 효과 아시죠? 뭐 어떤, 어, 행위를 했을 때 또 어떤 계기가 일어났을 때 그 지지율이 이렇게 터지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 그래서 국민의힘은 내부 경선에서 지지율을 좀 올려야 되고, 그리고 한덕수 같은 이런 분이 만일에 출마했을 경우 거기서 단일화 과정에서 또다시 국민의 이목을 끌면서, 어, 이렇게 지지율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지금, 지금 야권은 컨벤션 효과가 없을 거예요. 거기는 이재명으로 벌써 추대 분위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기는 오히려 지지율이 내려갑니다. 해볼만 하다니까요. 저기 오 퍼센트 내려가고 여기 오 퍼센트 올라가면 해볼만 한 거죠. 예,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백 퍼센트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아니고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덕수 효과 이걸 잘 활용해야 됩니다. 한덕수 아웃만 외치고 있는 것은 나쁘다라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국민의힘이 갖고 있는 전력이라든가 이 수준 가지고는 그냥 맞다이 해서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어, 그 작전, 어떤 기계적 어떤 그런 기술이 좀 필요한데 마중물이 될 수도 있고요. 어, 그 불쏘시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뭐가 있어야 되는데 한덕수 같은 사람을 어떻게 보면 마중물로 보면 가장 거대한 마중물, 불쏘시개로 보면 가장 큰 불쏘시개 아닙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한덕수가 대통령으로 가는 길이 있어서, 어, 김문수가 되든 누가 되든 어쨌거나 여기 이제 국민의힘 경선 일 위하고, 어, 그 단일화 할 때 상대가 또 그 마중물이나 불쏘시개가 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어, 폭발적으로 지지율을, 어, 끌어올려야 된다 이런 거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